과연? 김해마의 도전은 과연 성공을 할 것인가? 있다. <laughs> 됐다! LCD는 빼자. 뭐지? 북간으로, 어? 아니, 북간 뒤편에 있다. Hello. 아, 양각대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못 썼네. 빠빠라빠빠빠빠. 어? 어? 유저다. 야, 양각대 미쳤는데? 와, 야, 씨. 아니, M4 양각대 좋은데요? 아니, 반동이 없어. 요즘 코드 얼만지 아시는 분? 먹고. 아, 램 지금 비싼가? 램 별로 안 비싼 것 같은데? 코드 28,000원? 괜찮네요. 없는 것 같죠? 야미. 미도리는 천엘까? 오, 야, 오클이네? 아! 이거 딱 봐도 그거 하러 왔는데? 헬기에다가 마커 붙이는 거? 총 뭐 가져가지? 우지냐, 미도리냐? 방법이 하나 있어요. 그리고 칸이 되나? 어, 칸이 안 되는데? 램 지금 얼마 안 하죠?
원래잖아. 마커가 비싼가? 8,000원밖에 안 함? 존내 싸네? 이게 맞다. 이거 어차피 얼마 안 하잖아. 탈출. 무언가 컷? 총소리가 나서 뭔가 했더니 뭔가를 잡았구만. 약 먹자. 제가 RPD인가? 어? 오!
And now we have goddamn scavs.
합탄 중인 것 같은데? 페이크? 와, 페이크 안 통하네? 야, 뭐야, 얘. 눈치 빠르다. 그럼 뭐하냐, 뒤지는데. 나올 때 나와야 되는데. 엥? 잠깐만, 지금 3주차 카파? <laughs> 엄청난 고인물이었고, 세상엔 괴물들이 많다. 다른 의미로 괴물이었네. 어, 잠깐만, 이거 보험 때려도 되겠는데요? 탄은? 야, 탄은 또 8으로네? 미쳤다. 난 아직도 816인데. 부럽다. 진짜 이런 거 보면은 나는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아. 아니, 세상에 너무 게임 잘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. 와, 탄띠 이렇게 나온 거 나 처음 봐요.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. 오. 아니, 애들 레벨이 좀 다 충격적인데? 얘는 딱 봐도 테드깨로 온 애고.
탄은 PP탄. <laughs> 아니, 또 들린다. PP 사운드. 또 한 명의 RPD가 있구만. 얘는 오클이네요. 앞판만 오클. 맛있는데요? 가지고 나가는 게 좀 빡세겠는데? 그리고 이것도 먹어야죠. <gasps> 얘도 무장 좋네. 님들 요즘 8호로 어디서 구해요? 8호를 다들 어디서 구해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지? 제작 돌리나? 필드? <gasps> 야, 다 8호로인데? 아니 뭐야? 잠깐만, 이거 유저다. 넘어갔나 이미? 아, 이미 뺐네. 별로 뺐다고? 사운드 안 들리는 게 좀 개오바긴 하다. 헤어로 온 것 같은데요? 무장 진짜 야무지다. 너무 좋다. 60발짜리가 그냥 가득하고만. 이거 겹치기 안 되겠지? 아, 아쉽네요. 더 가져가면 좋았을 텐데. 이번 판도 한 이 정도만 하고 나갈까요? 파밍 조금만 더 하고. 어? 어? 있다. 먹는다. 와라. 호호! 아, 근데 애초에 양각대 안 펼쳐도 반동 좋다. <laughs> 아니 그냥 배율 앰프가 그냥 너무 좋은데 그냥? 아, 근데 가변 진짜 잘 나왔다. 와, 가변이 그냥 너무 좋다.
오, AKM full modding. 이거 얼마지? 제노? 알로를 뺀 걸 보아하니 뭔가를 먹었구만. 어? 제노 6만원? 제노 6만원? 애매하네. 어차피 옵들 꽂아야 돼. 옵들 꽂고. 근데 제노 굳이 안 챙겨도 될 듯. 그 다음에 프로피탈도 같이 꽂고. 바스티온을 버릴까? 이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나가죠. 뭐 이 정도면 됐네요. 탈출합시다. 어? 다시 내려올까? 얘네 안 올 것 같지 않아? 아, 야, 위에서 저격질이다. 저격질하고 있다. 죽을 뻔. 이러면은 아, 잠깐만. 안 가기도 애매한데? 요충이 일단 깼고. 근데 얘네들 아니에요. 지금 다른 애예요. 위에 지금 더 있거든요. 아! 나 좋은 생각 났어. 아, 근데 이거 좀 도박인데? 양각대를 활용할 수 있는 지금 좋은 기회거든요? 김해마의 도전은 과연 성공을 할 것인가? 있다. <laughs> 됐다! <laughs> 됐다! 아니, 씨, 야, 개좋네, 이거 미쳤네? 와, 아니, 미쳤네, 이거? 김해마의 꿈은 이루어졌다. 와, 이게 되네. 와. <laughs> 내가 지금 뭘 본 거지, 지금? 아니, 미쳤어, 이거. 말이 되냐고. 나중에는 7탄으로도 한번 해보죠. 그, 약간 458이나 만약에 되는 게 있으면. 아니, 뭐야, 이거. 내구도가 왜 이래? 아? 갑바가 3클이네. 잠깐만, 이게 뭐람.
이거 어떡하지? 아, 안 가져가. 아이, trooper 저거 어디다 써? 쓸 일 이제 없지. 뭐야, 얘 충수 있네? 세상에. 탄은 뭐지? PP인가? 아, PP 버려. 그리고 AK를 저 가져갑시다. 내구도가 이게 없으니까 MCX가 이게 맞는 듯? 시프트도 지금 비쌀 텐데. 색깔이 있으면 빨간색 예광탄이 저렇게 색칠을 돼 있으면 816 A1이라면서. 아이, 어떤 사람이 설마 유크를 달아놨겠어. 오클이라고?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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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운드 뭐지? 아래층인가? 너냐? 야, 쟤는 뭐 뒤통수에 눈이 달렸나봐. 갑자기 내가 조준하니까 나한테 뛰어오는데? 뭐지? 라고 말했는데 레벨이 17이네. 파이팅. 아, 얘는 좀 슬프다. 아, 방금 또 뛰는 소리는 뭘까요? 저도 불안한데? 나 나갈 수 있나 이거? 나가다 뒤지는 거 아니야? 우리 스태미나 안 차죠? 안 차네. 그러면은 이번에도 옵돌2 꽂고 그 다음에 스트리머들 꽂고, 네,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. 301호 안 털었는데, 아, 저기 갔다 와야 되는데 어쩌지? 가야 되나? 어? 야, 이거 유저다. 어? 잠깐, 나온 판자? 나온 판자면 어디지? 나온 판자? 바로 앞에 아닌 것 같은데? 좋았고 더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더 있다. 301호? 둘? 됐다, 둘이다. 위 아니면 2층이거든요? 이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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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조준하고 있을걸 진짜. 아, 씨. 아, 더 잡는 건데. 뭐했냐? 왜 술탄을 들었냐? 아, 안 된다. 아니, 한 번의 실수로 그냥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, 그냥. 와, 오, 오늘도 씨 배드 엔딩이라니 이게 무슨.